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자은리 소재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전 200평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이제 입구는 5m 이제 넓은 도로로 되어 있어가지고 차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토지는 전체가 다 평지로 돼 있어가지고 토목공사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뭐 농사를 지셔도 좋고 농막 놓고서 주말 농장 하시다가 추후에 집 지으실 분도 상당히 좋은 조건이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으로 전망이 좋고요. 동향이 되고 뒤쪽에 이제 집 있는 부분이 북쪽이 되고요. 그다음에 저기 이제 가리산 방향이 서쪽이 되겠습니다. 정남향으로 해가 하루 종일 들고요. 주변은 이제 소나무, 잣나무 이런 이제 침엽수 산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공기가 상당히 좋고요. 보시면 저렇게 이제 뒤쪽에 태양광 패널 설치하는 부분 이렇게가 이제 정남향으로 햇빛을 바라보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집 한 채 짓고서 바로 이제 전원 생활하기도 좋고요. 뭐 정년 대비해가지고 이제 미리 땅 사놓고서 조금씩 이제 가꾸다가 나중에 추후에 집 지을 분도 상당히 좋은 조건이고요. 주변으로는 이제 가리산 용소계곡이 있어가지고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전기전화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바로 인입만 하면 되고요. 주변에 이제 외집분들 전원주택이 한 8채가 있어가지고 적당히 외롭거나 무섭지 않은 곳에 위치가 있고요. 그다음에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IC에서 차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전후로 그렇게 멀지가 않고요. 서울에서는 1시간 초반 중반으로 가깝다 보니까 주말 농장 삼아가지고 농사 지으시면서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이제 시골 생활 체험하기도 좋은 조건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겨울에 이제 땅을 보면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뭐 도로라든가 해 안 드는 것도 다 나오는데, 보시면 여기는 이제 남향으로 전망이 확 트여 있어가지고 해가 하루 종일 들고 주변에 혐오시설 없이 아주 조용한 산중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